마피옹입니다. 이번 아이템은 아스터에서 새로 나온 신상인데요. 헌팅 자켓 느낌입니다. 하지만 굉장히 만듦새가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요. 보여드리죠. 이런 소매나 카라 부분 아시겠지만 다 이런 다른 원단으로, 코르디 원단으로 마감이 돼 있고, 이 오른쪽 제가 보신, 여러분이 보시는 왼쪽에 이런 퀄팅 느낌, 그리고 똑딱이 디자인이긴 하죠. 포켓은, 이 사이드 포켓은 리얼이 아닙니다. 하지만 이 포켓은 사용할 수 있는 리얼이고요. 안감이, 그리고 목덮개도 있습니다. 하하. 안에 지퍼로 이중을, 지퍼로 잠그시고 똑딱이로 또 잠그시면 되고요. 안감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또 체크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. 참 괜찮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또 스타일링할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. 일단 볕에서 보시면 원단은 이런 camouflage 느낌이고요. 오, 뒤에도 보시면은 굉장히 뭔가 신경을 쓴 부분이 돋보입니다. 일단 가격을 제가 확인하지 못했는데요. 저렴한 가격은 아닐 듯 합니다. 일단 나머지는 제가 텍스트랑 이미지로 다시 확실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안녕.